안녕하세요. 민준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이제 럭키블럭 모드인데, 저번에처럼 금블럭 한 거 말고 이번엔 진짜 추가가 됐어요. 잠시만요. 럭키블럭이 여기, 여기 있었나? 이건데요. 이거 럭키블럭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럭키블럭 맞습니다. 어, 하나 까서 삼십일 개죠? 이거 보시면 럭키블럭이라고 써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를 다시 켜면, 어, 어, 뭐야. 오징어가 죽었다. 어, 뭔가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어, 뭐야. 오, 쉣. 튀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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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김어디야. 잠시만. 어. 인비 세이브가 있을 텐데. 어딨지? 인벤토리. 뭔가 한번 실험을 해보죠. 이걸 갖고 저는 서바이벌을 풀고 저한테 가면 너 안녕? 죽어, 죽여줘 빨리. 더 빨리 죽이지 못해? 더 빨리 죽여. 날 죽여. 나 죽이라고. 주, 어, 잘못 때렸다. 아야. 아야야. 왜 이렇게 못 죽여, 스켈레톤. 진짜 약하네. 네, 빨리 엔더맨에게 부탁하는 게 더 낫겠다. 엔더맨! 나 좀 죽여줘. 그래. 그래, 때려주세요. 응, 죽어. 응, 이건 아닐 테고. 아, 이거 지옥 가는 건데. 잘못 썼죠. 어, 뭐지? 그러면? 잠시만요. 인벤토리 세이브.
인비시브가 뭐죠? 영어를 모르네. 영어를 잘 몰라서요, 제가. 음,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데. 스 어쩌고 저쩌고. 이게 뭐야? 뭐라? 한순간 렉. 아, 아. 이게요, 원래 원래는 이게 뭔 럭키블럭인지 아세요? 텍스처 깨져서 그런 건데, 이게 원래 나선형 럭키블럭인데 텍스처가 깨졌어요. 뭐야? 럭키블럭 뭐지 도대체? 스폰 포인트가 또 있는데 이건가? 이건 뭐지? 이거네. 이거고 없는 거고. 음, 뭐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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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죠. 이걸 꺼내고, 그리고 저의 이제 풀면 공격해주세요. 빨리 공격하지 못해? 어, 또 creeper다. Creeper야, 일로 좀 와줘야겠어. 빨리 죽여줘. 오케이. 나요. 어, 없어? 뭐야? 나 안 달리는데 왜 달리는 표시가. 이게 그 요, 효력인가? 요력? 뭐죠? 인벤 세이브, 인벤 세이브, 인벤 세이브. 이건가? 다시 해보죠. 이거를 보고 있고요. 여기다가 어? 이건 일단 빼고 이걸 풀고 이제 creeper한테 폭발하려고 해야겠죠? 여기 있다. Creeper. Creeper야, 폭발해줘 날 위해서. 과연 있네요. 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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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다. 아, 있고요. 네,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 하도록 해볼게요. 어, 어, 나 시작. 메시지부터 뭘 날 쳐다봐. 자, 켰습니다. 어, 뭐야. 구워졌어, 모래가. 어, 아니! 근데 캐지 못해. 왜 이렇게 쌓이는 것만 되지? 어, 갈까? 어, 이거 들, 들고만 있어도, 이거 기반함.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쌓이지? 아, 내가 아빠가 지금 이걸, 이걸 바꾸고, 이걸 착용. 오케이. 오, 어, 수박이다. 탁, 앙, 기모티. 오, 스켈레톤이, 아, 진짜 썩은 것만 나와. 응. 야, 이건, 뭐 하나 있나? 몰라. 오우씨. 어, 괜찮을 거야. 뜬뜬뜬. 뜨드드든. 아, 잠시만. 다, 다도 거의, 다이아몬드 거의 다 해줬어. 어떡해. 아니야, 괜찮아. 나 이게, 이게 있어. 아, 진짜. 아, 진짜. 옷, 앗, 옷, 앗, 옷, 앗. 다이아다. 앙, 기모티. 아, 좋다. 이게 참? 여기 원래 들어가는 거였어? 아, 뭐야, 농사하라는 거야? 뭐야, 이게. 어, 진짜. 이러다 스폰 장소 터지는 거 아닌지 몰라. 어, 여기다가 해야겠다. 어, 렉. 어, 렉이 좀 있었어요. 아니, 좀 있다는 게 아니고 엄청 많았어요, 렉이 좀. 좀 멀리 가야겠다. 좀 멀리 가서 갑시다.
기모띠. 아, 기모띠, 기모띠, 아, 또 기모띠, 또 기모띠. 아야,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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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Difficult 해야겠구먼. 됐어. 내 템. 잠시만. 사라졌어, 다? 아, 진짜 꺼놨어, 또? 돌려봐. 꺼놓은 거야? 킥 인벤토리 됐다. 누구세요? 아, 소리 많이 들리네. 열여섯 개만 꺼낼게요. 이것만 치면 나오겠지? L? 헛, 헛, 어, 여기 있다. 열여섯 개 딱 꺼낼게요. 뭐야. 헉, 다, 뭐야 또. 아, 진짜 빡친. 아, 뭐야. 어, 됐, redstone은 필요가 없는데요? 어, 기분이 안 좋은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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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까 그 다이아 어떡해. 아씨.